아이, 우연아, 이거를 맞춰서 조금만. 괜찮아. 사람 잡아, 사람! 그렇지. 조심! 그렇지, 또! 그렇지! 오! 자, 유찬이 나와. 1번 골키퍼. 1번. 민균이 수비. 빨리 가! 빨리 해, 우리 거야. 나오면서 재원아. 그렇지, 한 번 더. 골킥, 골킥, 골킥. 또 사람. 규성아, 8. 재원아, 옆에 벌려야지. 민균아, 벌려야지. 잘 잡아. 없으면 들고 차. 빨리. 옆에 논스톱. 됐어. 해. 우연. 그렇지. 자, 여기 규성이 나와. 자, 2번 골키퍼. 유찬이, 재원이 수비. 정원아, 왼쪽으로 가. 여기 민균이. 사람, 사람. 천천히, 천천히. 또 천천히, 천천히 만들어. 사이, 정원아, 사이. 벌려, 이제 정원이 벌려. 사이. 잡아. 내려와야지, 내려와, 정원아.
뒤에. 옆에! 최정원 나와! 그렇지. <laughs> 들어가. 그렇지. 와. 와. 와.